저 끝에 오 플러스 오 더블 십육 미터 두 대와 주행 육십 미터, 그리고 요 앞에 싱글 오 플러스 오가 아니고 삼 플러스 삼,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, 삼 플러스 삼 여섯 대, 그리고 저 끝에 오 플러스 오 더블 두 대에서 모두 열 대. 그러니까 오 플러스 오 십육 미터 네 대, 싱글 오 플러스 삼 플러스 삼 세 대, 세 대 여섯 대, 여섯 대 중에 오 플러스 오는 한 대, 오 플러스 오가 두 대, 아, 오 톤 한 대가 있고 오 플러스 오가 한 대 있고, 아니고 삼 플러스 삼이, 다시 정정하자면 삼 플러스 삼이 네 대, 오 톤 두 대, 싱글입니다. 주행은 육십 미터 십 톤 두 대, 그리고 육십 미터에 두 라인, 육십 미터 전부 세 라인, 네 라인입니다. 이상 끝.